저는 쿠팡에서 파는 이 대용량 엄청 많아. 목까지 여기까지 다 진짜. 네. 너무 열려 열려 저기. 키티 키티. 진짜 제일 더워. 그런 식으로 샀어요. 그래서 샀어요. 화장한 걸 캉캉 찍어서 지금 블렌드 블렌드 그리고 또 나머지 살짝 주고 그냥 쉐딩 할 거야. 그리고 쿨 톤 색깔로 찍었으니까 나중에 하이라이트 다 빠져서 입술하고 안 할래 그냥 필요 없고 너무 다 빠지기 이런 거 해서 팩트로 하고 얘도 팩트로 하고 그 짓을 하니까 너무 짜증난다. 해주고 토끼가 있어야지. 지금 괜찮아. 어, 어, 이거 영상 없어진다. 여태까지 찍은 인생 네컷을 이걸도 다 샀는데 꿀도 진짜 계속 테무 샀는데 진짜 하나 거의 1,000골? 이것도 있고 어제 찍은 거. 아니 난 어제 거. 이거는 뭐 증명 장례식 영상 사진 그냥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테무 하세요. 끝!